산지직발송 경남 통영굴 이월 할인 이벤트 진행 중. 일 킬로그램 만 오천 원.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신바람 농산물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업체 판매상품 산지직발송 경남 통영굴 판매합니다. 안녕하세요. 신바람 농업네트워크 협력업체 판매상품입니다. 바쁘신 판매일로 인해 저희 신바람 농업네트워크에 판매 접수 의뢰해주셨습니다. 경남 통영에 계시는 회원님이 직접 사진으로 보내주신 내용입니다. 해주셨습니다. 바다의 우유라 불리는 굴은 영양이 가득한 재료입니다. 구월부터 십이월까지 제철인 굴은 각종 비타민과 무기질, 타우린 성분으로 피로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판매가격 경남 통영 굴 일 킬로그램 만 구천 원 택배비 사천 원 추가. 십 킬로그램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 할인 판매가격 이월 일일 주문건부터 적용. 경남 통영 굴 일 킬로그램 만 오천 원 택배비 사천 원 추가. 십 킬로그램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 산지직발송 경남 통영굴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 티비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 농산물 닷컴.